할로윈데이 특별 이벤트로 지난달 삼십일 일 플러싱 타운홀에서 한국의 대표적 가면극인 봉산탈춤이 화려하게 열렸습니다. 봉산탈춤은 국가무형문화재 제십칠 호로 익살스럽고 화려한 춤사위, 시대를 풍자하는 재담과 노래, 비사실적인 가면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케이컬 한국문화재단과 플러싱 타운홀이 주관한 이번 공연에는 봉산탈춤 보존회의 이수자, 전수자 등 회원 스물두 명이 탈춤의 주요 내용을 압축해 약 한 시간 반 동안 선보였습니다.
우라 기음기 은비구선이 기역자.
죄자가 될 터이니 그 우리를 용서해 주겠느냐?
그래, 맨 처음에 나왔던 문열이 그놈은 어떻게 자라고 있었나?
아이고 영감 말도 마시오. 너는 나하고 무슨 원수를 졌길래 저놈의 영감을 환장을 시켰느냐?
그동안 한국 전통 문화예술 공연은 많았지만 뉴욕에서 봉산탈춤 공연이 열린 것은 사십여 년 만에 처음입니다. 특히 공연 전에 마련된 탈만들기, 탈춤 배우기 등의 워크샵은 이벤트를 더욱 풍성하게 채웠습니다. 특히 이날 공연은 교민들과 외국인 등 객석을 가득 채운 수많은 관객들의 박수 갈채 속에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